네, 안녕하세요. 김목사입니다. 오늘 종목 예배 들어가기 전에 기도 한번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제 자매님들도 눈 한번 감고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죽은 종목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함을 얻으사 올라가리와 떨어지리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아버지를 믿사오며 영원한 상승을 믿나이다. 아멘. 네, 오늘 종목 예배는 여기 나와 있는 이수페타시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엄청난 상승 끊이지 말라라는 차원에서 우리 아멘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댓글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계속 엄청난 상승세 보여주면서 이어나가고 있어요. 확실히 한 방이 좀 있는 종목입니다. 확실히 이런 것들은 이제 종목 DNA라고 저는 표현을 하거든요. 이게 어쨌든 환경에 의해서 되게 좌지우지되는 것도 많이 있지만 결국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처음에 태어날 때부터 우리 피 속에 각인된 그 사람만의 고유한 특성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얘는 급등 DNA를 타고난 애다. 그래서 이번에도 급등을 좀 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그런 것들 체크 좀 해볼게요. 뭐 우선 이슈는 뭐 여러분들도 이미 익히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 결국엔 핵심 키워드는 이 TPU 관련된 부분들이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PCB 기준으로 해서 TPU 내에서 독보적인 점유율을 확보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면서 계속적으로 이런 부분이 반영이 되면서 좀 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특히나 요즘 무슨 시대예요? AI 시대잖아요. 결국에는 뭐 AI뿐만인가요? 어쨌든 앞으로도 뭐 데이터 센터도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고 수요는 폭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도체 뭐 기판이라든가 뭐 아니면은 PCB 이런 것들 당연히 얘기하는 거예요. 어쨌든 앞으로도 물량은 계속 늘어날 거다. 이게 줄어드는 방향으로 절대 가지 않겠죠. 계속 늘어나는 방향으로만 가게 되겠죠. 그럼 수요가 계속 폭증하고 특히 TPU 같은 물량들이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쨌든 value chain 내에서도 굉장히 희소성이 또 있는 위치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고다층 PCB라든가 뭐 다중적층 기판 이런 것들 난이도가 높아요. 기술적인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고. 그러니까 아무나 쉽게 들어와서 이 판때기 들어와서 뭔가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진입장벽이 기본적으로 있다 보니까 그런 데서 우위를 가지고 있는 이수페타시스가 계속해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앞으로도 이 부분은 절대 끊이지 않고 저는 계속 이어져 나가지 않을까, 최소한 당분간은. 우선 이렇게 좀 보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 반영을 좀 시키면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구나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무적인 부분, 이게 되기 때문이에요, 결국. 그러니까 말만 번지르르 하면 문제가 됩니다, 결국에는. 근데 실력으로도 보여주고 있거든.
이게 결국엔 펀더멘탈도 결국 바탕이 되면서 가고 있는 움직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차기 또 대장급으로 계속 가고 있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잘 반영되면서 가고 있구나 라고 우선 정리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기술적인 거 분석하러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까지 왔으면 진짜 구독자님들만 남으셨겠죠. 뭐 이미 저랑 스타일이 안 맞거나 하시는 분들은 진즉 다 나가셨을 거라고 보고, 이제 진짜 구독자님들이 신실하게 우리 좀 보고 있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 하나 좀 더 사실 설명드리고 싶은 게 있기는 한데, 이게 여태까지 다뤘던 거 이런 이슈들은 사실 공식적인 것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여러분들 공식적으로 뉴스 같은 것들은 사실 나오고 나면 늦었죠. 왜? 이미 다 반영이 된 거거든. 선반영이란 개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나오고 나면 이미 사실 다 늦은 거다. 뭐 이런 거 브리핑이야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지만 진짜 이제 선반영이 이미 다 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는 의미가 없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야? 이 비공식적으로 먼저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면서 움직이는 선반영 개념이 중요한 건데, 제가 지금 요거를 다 설명을 더 드리고 싶은데 유튜브는 특성상 어차피 그런 것들을 설명드리기가 어렵다. 그리고 이 김 목사도 사람이다. 결국엔 이 같이 진짜 구독자님들만 데리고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싶지, 뭐 이걸 진짜 공개적으로 다 얘기를 하면서 가고 싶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요거 예배방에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들어오셔서 보셔도 우선 좋을 것 같아요. 이 유튜브에서 할 수 없는 얘기들, 우리 진짜 구독자님들한테만 가감없이 해드리는 얘기들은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브리핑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밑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같이 이렇게 종목들, 우리 같은 종목들을 보고 있다라고 하면 정보 공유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공식적으로 접하는 것들 말고 비공식적인 이 견해들이나 관점들, 이런 것들이 저는 더 중요하다. 결국엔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은 우리 진짜 구독자님들 한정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뭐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오셔서 체크도 한번 해보시고 가져가 보시면 더욱더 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뭐 비공식 내용은 여기서 하는 걸로 하고요. 우선 기술적인 거 들어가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기술적으로도 엄청난 우상향을 그려나가고 있는데 지금이 사실 승부처기는 합니다. 좀 승부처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파동은 절대 그냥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만든 파동이, 이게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을 하시면 어떤 관점이냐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고시 공부를 합니다. 내가 이걸 한 5년 동안 합니다. 5년. 우리가 이거 5년 왜 썼어요? 이거 5년 동안 열심히 해서 내 시간, 내 노력, 내 돈 투자해가지고 패스만 하면 그만한 리턴 값이 따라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는 거죠. 일부러 이해를 여러분들 돕기 위해서 극단적으로 가볼게요. 이만한큼 극단적으로 가야 이야기가 쉬우니까. 여러분들이 고시를 5년 동안 준비를 했어. 근데 합격했어요. 근데 월급이 1,000만 원 아닙니다. 1,000원이요. 1,000원. 한 달 월급이 1,000원이래. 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안 하겠죠. 하면 바보죠. 하면 바보예요, 여러분들. 맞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움직임이라는 게 절대 괜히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 만들었으면 이만큼은 더 움직이겠다라는 거다. 이게 이 리턴 값이 보통 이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정도는 아버지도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너네 이만큼 열심히 신실하게 믿으면서 고생했구나. 이만큼 먹어라. 그냥 대놓고 얘기를 해주시는 거야. 근데 이번엔 어때요? 요마만큼 아버지가 시련을 주셨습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그러면 아버지가 이제 얼마만큼 우선 1차적으로 먹는 것까지는 허용을 해주시겠어요? 여기까지는 먹는 걸 우선 허용을 해주신다. 근데 우선 여기 근처까지는 거의 다 왔다라고 보여요. 자, 우선 슬슬 예의주시는 분명히 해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특이한 게 뭐냐면 거래 물량이 안 터졌다. 결국에는 평소보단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돼요. 평소보다는 조금 큰 거래량이 보통 터지거든요. 보통은. 이게 왜냐하면 거래량이라는 게 결국에는 1대1 물물교환이기 때문에 매수자가 있었으면 매도자도 있다는 얘기라서 파는 사람이 없으면 거래는 성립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게 나왔다는 것 자체가 거래량이 나와야지만 누군가 좀 팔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생각보다 아직 판물량이 별로 없다. 그래서 1차적인 목표 구간에 분명히 왔다라고 보지만 뭔가 물량이 빠져나간 흔적이 없어서 어라? 아버지가 너네 이거 그냥 이왕 먹는 김에 조금 더 선심을 쓰셔서 이거 아직 과유불급이라고 보지 말고 좀 더 여기서 어설프게 보지 말고 한번 또 가볼래? 라고 조금 물어보고 있는 그런 시점이지 않나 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되게 중요해요. 여기서 만약에 갑자기 이런 게 터지면서 빠지면 요 보시다시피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빠지는 것들 있죠. 이거 반의 반토막입니다. 이거 지금 작아 보이죠? 이거 엄청 커요. 6만 원부터 2만 원까지 빠지는 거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 한 방에 훅 빠질 거예요. 이게 되게 큽니다. 이거 반토막 거의 가까이 넘거든요. 그래서 빠지면 이렇게 훅 빠질 거고, 뭐 성공을 하면 당연히 그만큼 리턴 값이 따라오면서 또 이렇게 가게 될 건데, 이런 자리들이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우선 여러분들이 굉장히 헷갈릴 수밖에 없는 그런 움직임들을 많이 취해주게 될 거다. 그래서 여기서 기준을 좀 잘 잡고 보셔야 됩니다. 뭐 좀 불안하시면 부분적으로 익절하고 나머지 가지고 좀 끌고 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인데, 여기서 혹시 이렇게 딱 돌파 나오면서 혹시 추가타 파동으로 랠리로 좀 가져갈 수 있는 자리가 나와서 우리가 홀딩을 좀 해줘야 되는 그런 시그널인지, 아니면 여기서 빠지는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게 되면서 빠질 때 이게 순식간에 빠지거든요. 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커트를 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여기서 잘 지켜보고 계셔야 되고, 요거 일일이 설명은 드리고 싶은데, 이게 메시가 축구선수 우리한테 말로 맨날 백날 이렇게 공 프리킥 차라고 해도 우리 메시처럼 찰 수가 없죠. 똑같아요. 이게 제가 감각적인 걸 여기서 보면서 호가창과 이런 흐름들을 보면서 물량을 좀 털고 있네 안 털고 있네, 제가 이런 걸 감각적으로 판단해서 하는 건데 이게 말로 설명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설명드린 이런 비공식 내용들 있죠. 그런 비공식 내용들이랑 같이 해가지고 요런 타이밍들, 같이 지금 여기서 아, 그냥 빨리 한번 정리 타이밍 끊는 게 좋겠구나, 아니면 요거 지금 홀딩하는 게 더 낫겠구나, 시그널이 이러니까 이렇게 보는 게 좋겠구나. 밑에 지금 좀 잘라놓은 거긴 한데 상세하게 아주 설명드리면서 같이 비공식적인 내용들도 같이 진행을 하면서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뭐 같이 예배방 들어오셔가지고 형제 자매님들이랑 우리 같은 목적을 갖고 있으니까 같은 목적을 가지고 한 번씩 우리 교류도 좀 하면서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도 뭐 밑져야 본전이니까 뭐 마음에 안 들면 나가시면 되는 거라서 이렇게 같이 들어오셔서 우리 같은 마음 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면서 여기 있는 번호나 아니면 댓글에 있는 고정 링크로 남겨주시면 되겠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 한번 하고 종목 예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하락에서 구하옵소서. 권세와 영광, 상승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